너 같은 사람들 많이 봤다. 야, 너 지금 주식 조금 한다고 나가면은 다 잘 됐잖아.
네, 많이 봤다. 네.
다 깡통 차고 다시 <laughs> 연락한다고.
네, 네.
근데 그때는 이미 뭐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 환국 사람에는 주덕님을 모셨습니다. 유태환 대표님이시죠. 네, 지금 그 유튜브 채널에 5.6만 정도인가요?
네네.
네, 그 이제 유튜브도 하시고 이제 전업 투자를 하시는 분인데, 사실 제가 요즘 이제 파이어 책을 내가지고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했어요. 특히 이제 전업 투자를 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또 굉장히 궁금한 게 많았습니다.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할로님들. 아, 이거 못하겠네요, 이거.
네.
되게 오그라드는데?
그러니까 좀 더 파워를 넣으셔야죠. 그러니까 yeah. 네.
예, 할로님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대단하시네.
네.
저도 이런 거 하나 만들고 싶은데 오그라들어서 못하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업투자자 주덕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유태환입니다. 저도 이제 강훈이처럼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강의도 하고, 근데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근데 주 본업은 이제 트레이딩, 전업투자, 그 다음에 자산 배분을 통해서 장기 투자 같이 병행을 하면서 경제적 자유를 아직 이루지 못한 <laughs> 경제적 자유를 아직 이루지 못했지만 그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아직 이루지 못했지만 이제 앞으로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고 싶은 전업투자자 유태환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직 못 이루셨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기준이 어떻게 되세요? 경제적 자유가?
강우님은 그때 제가 잠깐 얘기 들어보니까 뭐 연 지출의 25배 정도로 뭐 있어야만은 뭐 경제적 자유 이뤘다라고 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100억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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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부자잖아요. 경제적 자유가 아니고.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경제적 자유와 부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음.
그 경제적 자유라는 거는 진짜 이제 내가 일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자기가 모은 걸로 평생 먹고 살 수 있을 정도가 경제적 자유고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엄청 이제 럭셔리에 사는 건 아니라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부는 이제 진짜 조금 전에 말한 그 럭셔리를 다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삶이라고 저는 그렇게 이제, 예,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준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가족이 넷입니다.
네. 예.
저까지 포함해서 이제 아이들도 둘이 있고 해서 고정 지출이 아무래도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예.
그래서 많다 보니까 그 지출로만 계산을 해도 일단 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일단 크게 봤을 때 우리 아이들까지 앞으로도 들어갈 돈들, 저희 이제 노후 대비 그런 것들까지 골고루 생각을 해봤을 때, 뭐 제가 구체적으로 막 계산을 해보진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자산이 그래도 한 꾸준하게 배당 수익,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로 무난하게 생활이 가능한 정도가 되려면은 해봤어요.
그쵸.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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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배당주로만 일단 못해도 한 2, 30억 이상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 30억 정도 있으면은 그래도 한 1억 정도는 그래도 나오겠네요.
네. 네.
그죠? 네, 캐시 플로우가.
네, 맞아요.
네, 예.
네, 맞아요. 물론 세금 내면 좀 더 빠지겠지만, 네, 그 정도 계산을 하고, 그 외에도 뭐 추가적으로 뭐 집이라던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은 저는 이제 50억에서 뭐 100억 정도는 있으면은 정말 미래에 대한 걱정 없이 쭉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거고, 또 어떤 분들은 경제적 자유가 어느 정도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만 내가 생활이 가능한 정도만 꾸준하게 나와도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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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뭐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 지금 가고 계시는 중이거든요. 그죠? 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50억과 100억의 길로 이제 가고 계시는군요.
아, 네, 그렇죠.
이렇게. 네.
네, 그렇게 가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죠.
그쵸. 네.
<laughs>
이 경제적 자유라는 게 혹시 뭐 어릴 때부터 또는 뭐 대학생 때부터 좀 굉장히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 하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왜냐면 트레이딩을 되게 일찍 시작하신 것 같더라고요. 대학생부터 하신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전 그때 막 경제적 자유를 뭐 그걸 위해서 달려야지라고 생각한 건 아니었고요.
네.
생각보다 저는 처음에 시작한 거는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어떻게요? 네.
막 그때부터 막 굉장히 심오하게, 물론 부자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은 다들 하잖아요.
네. 네, 뭐 다 하죠. 그러니까 근데 막연히 하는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구체적인 뭐 금액은 좀 이미 막 대학생 때부터 다 이제 목표를 삼긴 했는데, 그것보다 이제 제가 주식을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엄청난 게임돌이었어요.
네.
게임을 진짜 많이 좋아했었는데 좀 폐인 같은 생활도 보냈었죠.
네.
근데 이게 주식을 이제 저도 이제 과를 경제학과를 나오고 군대를 이제 갔다 오고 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책을 이제 관련된 책을 좀 읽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네, 네.
주식 쪽이요. 네.
그냥 그때 아무것도 모르지만 이제 나름대로 경제학과라고 좀 이제 재테크 관련된 책들을 몇 개 그냥 쓱 봤습니다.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주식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됐고, 그거를 한번 이제 해봤는데, 이게 살짝 게임 같은 거예요.
네.
처음에 일단 차트 보고 하다 보면 이제 게임처럼 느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도 한번 처음으로 군대 제대하고 나서 펀드도 한번 가입을 한번 해보고, 그때 운 좋게 펀드를 가입하자마자 2달 만에 한 30% 수익이 나는 거예요.
네. 아, 펀드로 돈 번 사람 처음 봤어요, 지금 여기. 네. 네.
저 근데 그 시기가 언제인 줄 아세요?
세상에. 네. 이럴 수가. 네. 언제요? 2005, 6, 7? 인가요?
제가 전역을 할 때가 2009년 1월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그쵸. 그럼 뭘 사도 돈이 버네요. 네, 네. 예.
그때가 금융위기 때 최저점 찍을 때였잖아요.
그죠. 네, 네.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전역하자마자 바로 증권사 가서 펀드 하나 가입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되게 본인이 천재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게.
아, 그죠. 그래서 내가 직접 해야겠다.
네, 네. 네.
아, 이거 이렇게 쉬운 거였나?
네. 그쵸. 예. 네. 그렇죠. 이렇게 쉬운 거라니.
<laughs> 아, 이거 뭐, 아니, 회사에 맡겨도 한두 달 만에 20%가 수익이 나는데, 아, 이건 내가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다.
예. 그쵸. 네. 네.
아, 그래서 여기서 길을 찾아야겠다. 그래서 해봤는데, 마치 뭔가 내가 좋아했던 게임 같기도 하고, 그때 그런 생각에 이제 그 매력에 빠지게 돼서 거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죠.
네. 그리고 특히 그 2009년, 10년에 장이 되게 좋았잖아요, 한국이.
네네네.
그죠? 네.
맞아요.
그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laughs> 네.
오히려 그게 나중에 독이 됐죠.
아, 네네.
네.
11년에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뭐 있었죠, 그때. 예.
아마 그때 이제 너무 주식시장이 좋을 때 시작을 해서 아마 우리 또 코로나 이후에 이제 2020년에 시작한 우리 주니분들도
음. 음. 아, 그쵸. 그 네오 동학개미들, 그죠?
네, 지금 아마 저와 비슷한 시기, 그때 당시에 이제 시장 좋을 때 했다가 몇 년 뒤에 고생하고 그런 시기가 딱 지금 시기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네네. 예. 그렇네요. 네네. 맞아요. 똑같네요. 네네. <laughs> 네네. 그쵸. 2009년 1월과 2020년 3월이 사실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예, 그때가 이제 최저점이니까.
네네네네. 맞아요. 저도 그때 이제 경험을 하고 나름대로 뭐 대학생활 하면서 막 증권 투자 동아리에서 들어가서 거기서도 뭐 선배들 뭐 어떻게 투자 공부를 하고 뭐 이런 것들도 배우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때 처음으로 이제 목표를 잡았죠.
네.
아, 증권사에 일단 들어가야겠다.
아, 네네네. 예.
네, 주식을 하면서 일단 이게 내가 주식이 일단 너무 재밌고 뭔가 흥미로운데 이걸 하면서 일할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찾아봐서 단순하게 증권사래.
네. 네. 네.
아, 증권사 도전하자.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고요.
증권사에 들어가셨던 이유가, 제가 이제 영상 몇 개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 가면은 뭔가 이제 주식에 대해서 많이 배울 것 같다라고 기대를 갖고 들어가셨는데 배운 게 아무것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이제 10년 지났는데? 네.
아, 네, 그쵸. 저는 이제 나름대로 거기서 뭐 저만의 트레이딩, 투자 배분에 대한 투자 기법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공부를 계속 대학생 때부터 많이 해왔고, 사실 그때도 많이 검증을 해서 사실 취업하기 전에 거의 웬만한큼 월급 정도의 캐시 플로우는 이미 만들어 놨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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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취업이 몇 년이세요? 2010 어떻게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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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10년 됐습니다. 10년. 취업한 지 10년.
야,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도 이미 노하우를 터득하셔가지고, 이제, 그쵸, 월급 정도를 이미 버셨으니까, 사실 굳이 증권사에 갈 이유가 별로 없었네요, 사실은 근데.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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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때 대학생 때 이미 그런 상황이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갖고 이게 뭐 제가 지금 뭐 한 6개월, 1년 꾸준하게 수익이 난다고 해가지고 이게 평생 갈 거라는 뭐 생각도 안 했고, 증권사 가면 더 엄청난 대단한 뭐 훌륭한 그런 것들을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네, 네. 아, 그쵸. 이제 어마어마한 고수들이 막 증권사에 앉아있어가지고, 야, 일로 와봐, 신입 하면서, 너 이거 몰라 하면서, 이런 줄 알았죠.
아, 네. 네. 네.
네, 네.
거기서 뭔가 대단한 걸 배우고 거기서 뭔가 이제 여기저기 쪽쪽쪽 흡수를 한 다음에
그죠. 그래서 이제 market wizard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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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멋있게 저는 3년 뒤에 딱 나와서
근데 그 market wizard가 거기서 될 수 없었군요. 증권사에서. 네.
네, 거기서 제가 주로 했던 거는 이제 전화를 돌리면서 고객님들께 이제 빨리 이 주식을 빨리 사야 된다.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와서 수익 좀 나는데 빨리 파셔야 된다.
왜요? 하면 뭐라고 답변해요? 네, 네. 네.
왜? 수수료.
그쵸. 그래서 우리가 수수료 먹지 않습니까?
수수료. 네.
예. 라고 이제 그 말만 안 하는 거죠, 이제. 그죠, 그죠.
네, 그 말을 안 하고, 아, 지금은 파셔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다.
네. 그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보통 이제 주식 브로커라고 그러죠.
네, 네.
브로커 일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그쵸. 그 트레이더가 아니고 이제 브로커가 됐군요. 그러니까.
네.
예. 상품도 많이 이제 아마 하셨을 거고요.
네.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PB라고 얘기하는데, 그때도 이제 브로커 일과 또 PB 이런 것도 다 통틀어서 이제 영업을 이제 보통 많이 하다 보고, 앞으로도 제가 물론 오래 하진 않았어요.
예.
근데 앞으로의 미래가 당연히 보이잖아요. 여기서는 계속 이렇게 하고 내가 뭐 경력직으로 뭐 딴 데 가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걸 하겠구나.
네. 네.
근데 여기서 조금 지내면서 뭔가 제가 실질적으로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배우고 싶었던 그거와 너무 괴리가 컸던 거죠.
네.
그래서
그래서 투자 실력도 좀 떨어지셨다면서요. 거의 그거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기존에 설명드린 대로 전업 투자자까지 아니더라도 뭔가 대학생 때 꾸준하게 그래도 월급 정도의 수익을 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냈던 투자의 노하우들 방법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 이제 다 생각이 나지 않고, 네, 그러니까 완전 까먹지 않더라도 갑자기 잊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다 까먹은 거예요, 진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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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이대로 가면은 나만의 이런 필살기들, 나만의 무기들을 계속 발전시키고 싶은데, 서서히 뭔가 이제 잊혀지기 시작하고 내 미래의 모습들이 이제 그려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바보 되겠다. 예, 그죠. 예. 네. 음,
그래서 여기에서 살짝 오히려 위기의식을 느끼고 과감하게, 별로 모은 돈도 없는데 과감하게 퇴사를 하고 전업투자에 뛰어들었죠.
음. 그러면 그때 이제 그 때려치고 나가실 때 이제 거기 부장님이가 그 저기 지점장님이 부르셔가지고 이제 한마디 하셨다고 하는데 뭐라고 하셨나요?
<laughs> 네네. 너 같은 사람들 많이 봤다. 야, 너 지금 주식 조금 한다고, 나가면은 다 잘 될 줄 알아.
예, 많이 봤다. 예.
다 깡통 차고, 다, 그래가지고 다시 연락한다고.
다시 돌아온다고요? <laughs> 네, 네.
근데 그때는 이미 뭐 저도 힘들게 뭐 공채로 들어간 건데 그거 뭐 그때는 들어온다고 들어올 수 있나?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네. 음.
이렇게 많이 만류를 하셨죠.
아, 그래서 그때, 아, 저 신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안녕 하고 이제 나가셨군요. 네, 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 안녕히 계세요 하고 <laughs> 나갔죠.
네, 그래도 주덕님을 좀 어느 정도 아끼시는 거는 있었던 것 같네요.
네. 네.
그래도 그렇게 말을 해준 거 보면은. 네, 네, 네,
아, 네. 나름대로 그래도 뭐 사고 치거나 뭐 이런 거 없었고 되게 그래도 열심히 성실하게 했기 때문에 딱히 왜 나가지?
네. 예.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
아, 그분이, 네.
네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제가 생각한 계획이 저의 또 나름대로의 확신 같은 게 있었지만 그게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과감하게 이제 퇴사를 했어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정말 신기하게도 퇴사를 2월달, 3월달쯤에 했는데 2월이죠.
네.
2월부터 이제 전업 투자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진짜 뭐 너무 쉽게도 수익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그 증권사 들어가시기 전에 그 기법이 아직도 통하나요?
네네.
똑같이 하시나요? 어떻게 돼요?
네, 거의 비슷하고요.
네, 네,
당연히 근데 그 제가 축적돼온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디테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었죠.
네,
네, 조금씩 디테일이 바뀌었는데 큰 흐름에 대해서는 바뀌진 않았어요.
네네, 예. 네.
네.
그러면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주로 데이 트레이딩과 스윙 트레이딩을 많이 하시나요? 어때요?
네, 뭐 데이랑 스윙 트레이딩 많이 하고요. 근데 그게 이제 단기 매매 계좌 하나로 이제 제가 딱 이제 명칭을 해서 거기에 하나에 이제 매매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중장기 계좌로 하나 있고, 좀 최근에는 또 코인도 좀 많이 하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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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예, 예,
네네, 이렇게 해서 저는 보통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주요 이제 캐시 플로우는 이제 단기 매매 계좌에서 꾸준하게 이제 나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중장기로는 말 그대로 이제 복리로 이제 최대한 투자를 해서 자산을 크게 불리자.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고.
아, 그렇게, 네네.
네. 네네네.
네. 그러면은, 저도 이제 뭐, 저는 사실 데이 트레이딩 쪽은 안 하기는 하지만, 거기서는 근데 그 굴릴 수 있는 돈의 capa가 이제 어느 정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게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대충 어느 정도인가요? 또 그 금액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단기 매매 계좌로는 한 5억 정도까지는 충분히 크게 제약 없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네, 네, 네네네.
네네, 예. 근데 10억, 20억이 넘어가면은 그게 어려운 거죠. 그죠? 네, 데이로 하는 거. 네, 네, 뭐, 아, 네네.
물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형주로 하세요. 막 뭐 하이닉스로 하고 뭐 현대차로 하고 이렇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조금 아니다 싶어서 저는 좀 그 큰 돈은 차라리 중장기로 돌리고 제가 운영할 수 있는 정도의 단기 금액만 딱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서 거기서는 이제 고정적 캐시 플로우만 만들자.
네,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5억을 가지고 이제 뭐 한 달 동안에 뭐 3천을 버셨다 하면은 그 3천을 이제 빼고 이제 그걸 생활비로 쓰시고 이제 그 나머지 5억을 계속 이런 거죠.
네네네. 네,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빼고 생활비 쓸 거 쓰고 만약에 더 남으면은 다시 장기 투자 계좌로 옮기고.
네. 아, 네. 그쵸. 네.
아, 네. 그리고 또 외부적으로 추가적인 활동을 통해서 뭐 또 캐시 플로우 만들어내면은 뭐 그걸로도 당연히 또 장기 투자 쪽으로 돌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서 나중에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이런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이런 포트폴리오 저는 이제 자산 배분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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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 처음에 시작하셨을 때 이제 그 증권사 때려치셨을 때는 아마 5억이 아니었을 거라고 제가 추정이 되는데 어느 정도로 시작하셨나요, 그때는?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때는 무모하게 30살, 네, 1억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네. 왠지 1억일 것 같았어요. 제 감도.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도 전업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회사 다니기 싫으니까.
네네네.
네, 그럼 이제 뭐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뭐 노하우가 있다라고 치면은 이제 어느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까?
네네네. 네네. 이게 저도, 네, 저도 매번 아무래도 제가 전업 투자자라고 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전업 투자에 대한 문의 되게 많이 주세요.
가족이 없는 경우에. 네. <clears throat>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근데 다 웬만해서는 다 굳고 만류를 하는 편입니다.
하지 말라고. 네, 네.
네, 왜냐면은 그만큼 준비가 돼 있으면은 괜찮은데 대부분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은 사실상 거의 전부 다 준비가 안 돼 있어요.
네.
그럼 준비라고 봤을 때는 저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자산인 것도 있겠지만 투자 전략에 따라서 어느 정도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도 전업 투자하기에는 자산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네, 자산. 네. 당연하죠. 네, 당연하죠.
예, 그렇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너무 이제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서 소액으로 뭔가 5천만 원, 1억 이렇게 저처럼 1억으로 시작한 것처럼 그렇게 투자를 해서 굉장히 화려하게 <laughs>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걸 보통 목표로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다가 크고 작은 고통을 많이 맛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만류를 하는 편이고, 제가 지금까지 경험하면서 느낀 거지만 확실히 어느 정도 엄청난 대단한 캐시 플로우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이라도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 놓으면은 그게 오히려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 트레이딩 수입이든 투자 전략에 있어서 성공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주요 원동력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캐시 플로우를 만들어라.
네.
저는 계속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런 거 없이 그냥 only trading 수입으로 뭔가 내 생활비와 모든 것들을 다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캐시 플로우는 뭐 예를 들면 이제 회사를 계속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저희 뭐 부동산 사가지고 월세를 받는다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완전 전업까지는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반전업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조그맣게 사업을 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말 그대로 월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부수적인 부업 같은 그런 개념들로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확실히 그런 게 있고 없고로 제가 주변에서 많은 분들 보면서 느꼈어요.
네, 그죠. 네. 네.
제가 주변에 지인들도 전업 투자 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만나 뵀는데 결국에는 그분들이 투자를 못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투자를 곧 잘 하시는 분들 많은데 결국에는
그리고 전업하기 전에 실제로 수익도 많이 났고요.
엄청나게 났고요.
네.
실제 그런 분도 있어요. 회사 다니면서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시는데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퇴사를 하시고 전업 투자하고 나서 그때부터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거는 아무 심리적으로 무너졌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네, 왜냐면은 난 이제 매달 무조건 수익을 내야 되는구나.
네.
그럼 뭐라도 그러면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뭔가 괜히 억지로 틈을 만들어내서 승부를 보려고 하고 그런 식의 무모하게 하다 보면은 결국엔 내가 잘 했던 거를 하지 않고 갑자기 흔히 강환국님 맨날 얘기하는 뻘짓을 하게 되면서 갖가지 편향에 빠지게 되고 뻘짓을 하게 돼서 결국엔 내가 정신을 차려보면 내가 지금 뭐 했지?
음. 네. 벌칙. 네, 네. 네. 음. 자멸. 네.
이러면서 <laughs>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계좌는 사라져 있고. 네, 그렇죠. 내 돈 어디 갔어? 없어. 네,
그래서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뭔가?
네.
결국엔 조급함에서 나온다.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고 고정적인 캐시 플로우가 없고 내가 일궈놓은 자산이 부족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결국에는 아무리 뭔가 시장을 보는 능력이 뛰어나고 뭔가 그렇게 해도 마인드 관리에서 대부분 무너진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가장 강조하는 게 제가 마인드 관리 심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심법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온전히 나만의 전략들이나 투자 원칙들을 잘 지키면서 할 수 있는 상황인가 아닌가 에 대해서 저는 많이 되묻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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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대부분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음.
그러면은 거기서 대부분 지금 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그 심법을 유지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자산이 좀 충분해야 되고, 그리고 플러스
네.
네.
다른 곳에서 뭔가 현금 흐름이 있는 것이 매우 바람직하다라는 거네요. 그죠?
그러면 두 가지가
그래야지 생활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네.
된다면 가장 베스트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네.
뿐만이 아니라 뭐 갑자기 가족이 아프다던가 누가 사고 났다던가 그러면은 무너지는 분도 계세요.
네.
잘 하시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역시 항상 안전장치들을 여러 개 만들어 놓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음, 음, 네. 그리고 진짜 그 가족이 있으시면 전업을 시작하지 말아라는 말도 하셨거든요. 어떤 영상에 보니까. 네.
<laughs> 아, 네, 그래도 많이 보셨네요.
네. 그렇게 보세요, 진짜? 네, 네. 네, 아, 좀 맞죠.
<laughs>
네. 네. 제가 테크니컬한 영상들을 오히려 별로 많이 안 봤어요. 근데 오히려 이제 그런 것만 봤어요, 제가.
네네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이유도 결국엔 방금 말씀드린 거랑 일맥상통해요.
네.
결국에 가족이 있고 내가 부양해야 되는 책임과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결국에는 조급함이 생기게 되고 뭔가 수익이 당연히 투자라는 게 매달 수익이 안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당연히 매월 수익 안 나는 걸로 생각해요.
네, 네, 네.
<laughs> 할 때.
그럴 수 있는 건데, 근데 우리 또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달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매월 망할 걸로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래서 근데 그게 네, 그죠, 그죠.
그런 분들도 있다고는 봅니다. 어딘가. 네. <laughs> 네.
저도 근데 매달까지는 힘들다고 봐요.
음.
저도 뭐 1년에 12달러 보면은 그래도 한두 달은 수익 안 나는 날이 있거든요.
네. 네.
한두 달?
네.
그래도 나머지는 그래도 뭐 크고 작음의 차이는 있지만 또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고 트레이딩 계좌에서만큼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물론 안 되면 안 되는 날로, 또 수익이 적으면 적은 달로, 그때그때는 그냥 당연히 시장의 상황이 안 좋으면은 그럴 수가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그걸 그냥 그대로 넘어가면 되는데, 아무래도 가족들이 있고 나간 지출이 많고 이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무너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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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네.
이 주식의 운명은 정해져 있다.
네.
요소를 말씀드리자면 결국엔 재료의 세기 판단, 그다음에 현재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 그 정도는 체크를 지금 하고 있고.
투자자들 심리는 어떻게 파악하세요? 옆집 아저씨 뭐 하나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